연중 제삼십일 주간 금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당감성당 부주임 김영웅 유대철 베드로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어떤 부자가 집사를 두었는데 이 집사가 자기의 재산을 낭비한다는 말을 듣고 그를 불러 말하였다. 자네 소문이 들리는데 무슨 소린가? 집사 일을 청산하게. 자네는 더 이상 집사 노릇을 할 수 없네. 그러자 집사는 속으로 말하였다. 주인이 내게서 집사 자리를 빼앗으려고 하니 어떻게 하지? 땅을 파자니 힘에 부치고 빌어먹자니 창피한 노릇이다. 옳지, 이렇게 하자. 내가 집사 자리에서 밀려나면 사람들이 나를 저희 집으로 맞아들이게 해야지. 그래서 그는 주인에게 빚진 사람들을 하나씩 불러 첫 사람에게 물었다. 내 주인에게 얼마를 빚졌소? 그가 기름 백 항아리요 하자 집사가 그에게 당신의 빚 문서를 받으시오. 그리고 얼른 앉아 쉰이라고 적으시오 하고 말하였다. 이어서 다른 사람에게 당신은 얼마를 빚졌소 하고 물었다. 그가 밀 백섬이요 하자 집사가 그에게 당신의 빚 문서를 받아 여든이라고 적으시오 하고 말하였다. 주인은 그 불의한 집사를 칭찬하였다. 그가 영리하게 대처하였기 때문이다. 사실 이 세상의 자녀들이 저희끼리 거래하는 데에는 빛의 자녀들보다 영리하다. 가끔 예수님만큼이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도 역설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십자가와 부활로 새로운 삶을 보여주신 예수님과 달리 우리의 역설적인 모습은 부와 가난을 대하는 태도에서 나타납니다. 금욕과 절제, 희생과 자기 비움 등 가난한 삶을 이상적으로 그리지만 정작 하느님께 감사를 드리는 지점은 사업이나 학업의 성공, 재물의 증식 등 부유해지는 지점을 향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가난해지기 위해 신앙생활을 하는가 아니면 부유해지기 위해 신앙생활을 하는가 되묻게 됩니다. 오늘 복음은 이와 같이 부와 가난의 문제를 고민하거나 오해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줍니다. 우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가난은 단순히 가난한 채로 끝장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랬다면 그분께서 굶주린 백성들을 위해 굳이 빵을 불리시거나 참행복 선언을 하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예수님과의 만남을 통해 가난한 이들은 분명 변화되었습니다. 이렇게 보았을 때 오늘 복음의 핵심도 변화에 있습니다.
복음에 나타난 집사의 변화는 이를 청산하라는 주인의 말을 통해 시작됩니다. 그가 어떤 식으로 행동했는지 구체적으로 알 수 없지만 분명 주인에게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여기서 상식적으로 생각한다면 그는 손실을 메꿔야 합니다. 잃어버린 주인의 신뢰를 되찾기 위해 더 많은 재산을 모아야 하지요. 유다교 전통 관습에 의하면 집사는 주인의 자산 관리에 대한 자율권이 있었습니다. 빌려준 것에 대한 이자를 받아서 주인에게 상납하고 일부는 자기 몫으로 챙기는 것이지요. 그러니 빚진 사람들의 돈을 더 많이 끌어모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집사는 기존의 상식과 다르게 움직입니다. 그는 먼저 자신을 돌아봅니다. 빌어먹기에는 쪽팔리고 땅을 팔 힘도 없는 자기 현실을 깨닫습니다. 이렇게 자기 한계를 적나라하게 드러내자 놀랍게도 다른 것이 눈에 들어옵니다. 그것은 사람입니다. 그는 주인에게 빚진 사람들의 빚을 탕감해 줌으로써 그들이 자신을 집으로 맞아들이게 합니다. 자기 몫의 재산을 포기한 대신 자신을 환대해 줄 사람을 얻은 것입니다. 이렇듯 그는 기존의 것에서 가난해졌지만 새롭게 부유해졌습니다. 사실 이 모든 일은 주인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빚을 탕감한 집사에게 주인은 영리하게 대처하였다고 칭찬합니다. 단순히 빚을 많이 받아 재산을 늘리는 것이 주인이 원하는 방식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집사가 의도하던 의도하지 않았던 그는 주인의 말을 통해 기존의 삶을 변화시켜야 했고 그 결과 주인에게 칭찬을 받았습니다. 그의 변화는 자신과 이웃을 부유하게 만들었고 그 부유함이 주인이 보기에 좋았던 것이죠. 돌이켜보면 주인은 집사가 자신의 재산을 낭비했기에 그에게 변화가 되는 지점을 만들어줬습니다. 다시 말해 주인의 가치를 잘못된 방식으로 사용한 것이 문제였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요구되는 가난과 부유함도 단순히 재물의 많고 적음을 의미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우리의 주인이신 주님을 통해 주어진 많은 것들을 그분의 뜻대로 사용하지 않는다면 어떠한 방식으로든 우리에게 변화의 지점은 찾아올 것입니다. 영리한 집사는 주인의 말씀대로 가난해져 부유해질 것입니다. 그렇지 못한 집사는 부유해도 가난해질 뿐입니다. 오늘 청취자 여러분들은 영리한 집사가 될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부산교구 당감성당 부주임 김영웅 유대철 베드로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김영웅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공인회계사 임만서 바오로 형제님과 함께합니다.